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장애인고용공단 보조공학사 김민경입니다. 지금 저희는 인천 스타트업 파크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저와 기업 탐방을 함께 해줄 귀여운 마스코트 햄풋도 인사할까요? 햄풋, 혹시 이거 뭔지 알아? 바로 Rivo3라고 하는 시각장애인용 보조공학기기야. 아주 작고 귀여운 디자인이지? 전 세계 Smartphone을 사용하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life changing 보조공학 솔루션을 개발한 Rivo 주식회사를 지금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와 함께 가시죠. 가자! Rivo가 어디지? 여긴가? 아니네. 헉, 여긴가? 헉, 햄풋, 여기야. 아, 여기구나. 안녕하세요. 여기가 Rivo 주식회사 맞나요?
네, 여기가 Rivo 주식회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사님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Rivo 주식회사에서 개발기획과 마케팅을 맡고 있는 정유라라고 합니다.
네, 이사님은 시각장애인 당사자이기도 하셔서 정보 접근에 대한 문제의식을 보다 더 많이 갖고 계셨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는 시각장애인 1급 여성인데다가 저는 IT 전공은 아니었는데 이 회사에 들어와서 어떤 생각으로 일을 하게 되냐면 시각장애인들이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장애를 극복하고 업무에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획을 하기 위해서 개발자들하고 많은 얘기를 나누고 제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Rivo 주식회사는 현재 수출까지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네, 맞아요. 저희 회사는 40여 개 국가에 수출을 하고 있는데 특히 우리나라보다 일본은 더 수출을 많이 하고 있고 미국, 독일, 네덜란드 등 많은 선진국에도 수출이 되어 있지만 아프리카까지도 수출이 되고 있어 많은 사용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장애인 고용공단과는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두 차례 정도 개발 사업비를 받아가지고 개발 제품 기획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아서 지금 2, 3가 탄생했고 앞으로도 다음 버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또 공단과 기회가 닿으면 더 많은 제품을 개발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회사 소개를 들으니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해졌는데요. 제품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엔지니어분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엔지니어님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Rivo 주식회사에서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음정환이라고 합니다.
네, Rivo3의 간단한 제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Rivo3는 이제 smartphone을 사용하기 힘든 시각장애인 분들이 버튼 형식으로 smartphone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스마트 기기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Rivo3의 기본적인 기능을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Rivo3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홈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홈,
자, 이렇게 되면 홈 모드에 들어가게 된 거고요.
녹음, 오디오북, 뮤직, 계산기, 점자사전,
이제 홈 모드에서는 이렇게 들으시는 것과 같은 기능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계산,
이제 예를 들어 계산기를 사용하면은
곱하기, 2.5% 3만 750.
네, 방금 계산한 거는 123만에 2.5%를 계산해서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사용자가 직접 넣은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기능들이 존재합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기능은 이제 smartphone과 연동해서 사용했을 때의 기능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위에 있는 키보드 버튼을 누르면은 지금 연결되어 있는 smartphone 여기 있죠.
카카오톡, 삼성페이, LG U+ 폴더, 폴더,
네, 이렇게 Rivo를 사용해서 smartphone을 조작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삼성페이, 카카오톡, 폴더, 폴더를 열어, 지도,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뮤직, 푸, 끈, 김범, 무표, 제, 유튜브, 동영상 플레이어, 두 번 탭하여 컨트롤 표시.
예를 들어 유튜브 같은 거를 본다고 하시면은 네, 이렇게 단축키를 통해서
광고 1/2, 0시 35분.
일시정지를 할 수 있고, 단축키를 통해서 마찬가지로 다음 플레이리스트로, 이전 플레이리스트로 넘어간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작업 메뉴 버튼. 동영상. 봄이 오는 소리 파트 따뜻함을 담아낸 피아노 연주곡 조회.
정말 시각장애인 근로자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혹시 현재 개발 중인 새로운 기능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번에 추가된 대표적인 새로운 기능은 이제 달력 기능이 있는데, 달력 기능은 시각장애인 분들이 이제 음력에서 양력으로 날짜를 변환하거나 양력에서 음력으로 날짜를 변환할 때 도와주는 편리한 앱 기능을 넣어놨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실제 시각장애인 근로자분을 직접 만나 Rivo3의 장점에 대해 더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Rivo 주식회사에서 CS팀에 근무하고 있는 신하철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Rivo3는 언제부터 사용하셨나요?
제가 작년에 그 일산 직업능력개발원을 통해서 이 Rivo를 처음 알게 되었고, 한 10월 달쯤부터 사용하게 된 것 같아요.
Rivo3를 사용하시면서 근무하실 때 가장 유용했던 순간은 언제일까요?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일을 할 때 이제 뭐 메일을 보내고 어떤 업무 내용을 공유하고 할 때 컴퓨터로만 해야 되는 문제가 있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근데 Rivo를 활용하면 컴퓨터가 없어도 Smartphone으로 이 모든 업무를 빠르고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았습니다.
실제 사용하시는 근로자분의 후기를 들으니 더 많은 시각장애인 분들이 Rivo3를 사용하셨으면 좋겠네요. 혹시 보조공학기기 사업과 관련하여 바라시는 점이 있을까요?
저희 회사 자랑 같은데 <laughs> 제가 Rivo는 장애 특성과 직무 환경에 맞게 이렇게 만들어진 기기다 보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보조공학 기기는 실제로 장애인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런 장애 특성과 어떤 직무 환경에 맞는 보조공학 기기들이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좀 장애인 보조공학 기기 신청 절차가 조금 간소해졌으면 합니다.
네, 시각장애인뿐만 아니라 모든 장애인 근로자분들이 정보 접근에 용이해질 수 있게 많은 보조공학기기들이 개발되고 나아가 장애 유형과 직무 환경에 맞는 맞춤 보조공학기기가 더욱더 활성화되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람을 위한 따뜻한 기술.
Rivo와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이 함께합니다. 안녕.
안녕.